버블 드래곤이요?
안 이겨도 되고. 나도 안 해봤거든.
난 이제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비행기 게임도 있네? 이거.
이거 마리오 브로스 아닌가?
어.
Go.
뭐야. 이거 A타입, B타입은 뭐야?
모르겠다. To play A 타입, B 타입.
B타입으로 할까?
A, B가 맵 같은데요?
그런가? A로?
마리오 브로스. 이거 마리오 3에 기본 장착돼 있는 게임 아닌가?
그치.
A가 쉬운 거야. 아, A가 쉬운 거래.
A가 쉬운 거예요. 아이고.
뭐야? 응.
뭐야, 된 거야?
된 거 같은데?
움직여봐. 움직여?
내가 루이지다.
어허. 자, 제가 마리오, 두로가 루이지요. 호잇! 먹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마지막 한 놈 남으니까 개빨라지네, 이거.
오, 다가온다!
와, 나. 내가 조져야 되겠어.
오, 파이어, 파이어!
아!
위험해.
아, 야,
뭐하니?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밀어?
오, 위험해, 위험해. 죽어! 아, 내가 밀었어?
아, 나 목숨 이거 어떻게 해? 아, 여기 다야. <laughs> 나 파워만 칠 거야.
안 돼, 안 돼. 파워 아껴.
아, 근데 이게 파워 아껴야 돼. 다음 맵까지 그 유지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떠잉. 어잉?
아, 내가 칠 수도 있구나.
<laughs> 뭐지?
내가 이거 쳐놓을게요.
그리고, 떠잉. 오케이, 오케이. 네가 먹어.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오, 오호. 먹어, 먹어.
야!
네가 먹어.
동전 먹으면은 목숨 오르지 않을까?
아, 이거 죽어, 죽어.
오케이. 오, 잘 잡으시는데? 오케이.
오, 보너스다.
안 돼! 비켜!
<laughs>
아, 비켜! <laughs> 아, 밟지 마! 아! 이 코인은 이제 내 겁니다. 내 거라고.
오, 야, 기다리는 거 뭐야?
<laughs> 내 거라고.
인성이?
내 거라고. 아, 제발 목숨을 돈 주고 살 수 있다면.
점수치기가 똑같은데 아까 그거랑? 개다, 개.
화이팅. 난 뒤에서
아, 얘 두 대 때려야 되지.
아, 맞아. 얘 두 대 때려야 돼. 한 대만 때리면 또 속도도 빨라서.
응. 한 대, 두 대, 먹어.
그렇지. 내가 잡고.
한 대, 두 대, 먹어.
아, 뭐야, 살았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뭐야, 다시 뒤집어 가면 살아난단 말인가?
아니! 괜찮아. 올라올 거야. 뭐하니?
아, 뭐야, 뭔가 맞았다!
<laughs> 예!
<laughs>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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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루이지, game over.
루이지, game over.
한 대, 두 대. 이걸 못해요, 이걸?
아, 그걸 못 잡았어. 저 불은 왜 조짐이 보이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laughs>
아, 또 출동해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프로 박수로가 또?
요놈, 요놈, 요놈. 오케이. 그 다음 요놈.
오케이, 완벽 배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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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서 이거.
그래서 기다려서 이러면은 바로 아래로 내려오죠?
1, 2.
안 나오네?
그렇죠. 그렇죠. 거북이, 거북이 쉽죠?
돈, 돈, 돈.
거북이.
아, 몹이 파이프에 들어가니까 불을 쐈다고?
어? 야, 나 보너스 들어온 거 아니야? 나 세목 됐는데?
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아, 이건 뭐 보너스도 있어? 어?
<laughs> 토!
아니, 뭐지?
이거 큰일 났다. 빨라졌다.
조졌다 이제. 파워 써야 돼 이거.
우와! 어이?
파워 써야 됩니다 이거. 버틸 수 없어요.
파워. 오케이. 파워 갑니다. 파워!
한 번 더 써야 돼요.
좀 빨라졌다. 아니야. 일단 얘네 처리하고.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 해놓으면 한 대만 때리면 되니까.
먹고. 먹고. 그래서 기다려. 기다리면 여기 올 겁니다. 두 대 팍.
아니, 미래를 바라보면 파워를 지금 아끼는 게 맞아.
파! 파! 완벽해.
칠 수가 없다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여유는 있어.
쟤네 일어나는 속도가 되게 느린데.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어? 김. 오, 아, 뭐야.
파리.
아, 그래.
그래, 저 파리 기억나.
여기 어려웠던 것 같아.
저거 점프했을 때 맞추면은 저 뭐냐, 뒤집어지지도 않아.
두 마리?
오?
두와. 오잉? 얘 언제 여기 있었어? 뭐야?
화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왔어요. 이리로 가서 이렇게 왔어.
오잉? 야, 이게 뭐야? 이 똥게임은! 무적 타임도 없어.
뭐야?
내려오자마자 판정이야.
아, <laughs> 여기서 살아나? 여기 아니야?
어.
파워 밑에서 살아나는 줄 알았는데?
나 위에서 내려오던데?
이런 띠용 무적 시간도 없단 말인가. 불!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나온다, 여기로.
여기가 자리 있지, 자리.
여기로 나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안돼, 안돼. 늦었어. 일로 가야 돼.
여기로 와서 빠르게 달려서 지금!
조져요! 이거 불이 막 여기서 나와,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나왔어.
파이프 근처에서 생성되더라고. 맵 왼쪽 오른쪽 끝에서.
끝에서가 아니라 여기서 나왔어. 이런 세상에나.
오.
재수없으면 불 맞아서 죽는데?
호야. 호야. 오잉?
이게 벽돌을 이렇게 통과한다고?
<laughs>
칼 같아야 되는데 되게. <laughs> B타입, B타입, B타입.
가시고. 비, 고.
어려운 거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더 어려운 버전이라고 하는데.
다다다다단.
해볼게요. 나 이제 되게 침착하고 조심하게 할 거야.
잠깐만.
어잉? 응? 이 거북이 밟아줘요? 안 되는구나.
아니. <laughs> 해봤는데 안 되네.
<laughs>
너 뭐해, 왜 그래?
뭐야! 뭐야! 아, 불 맞았어? 아, 재수없어, 이씨.
어.
못 봤어, 전혀.
<laughs>
죽을 리가 없는데, 그냥. 에잉? 자, 먹어요.
네, 오케이, 처리.
오케이. 괜찮아. 이거 점수 많이 먹으면 보너스 오르니까. 점수인지 뭔지.
나 왜 올라가냐? <laughs> 나 왜 밟으려 하니?
여기가 제일 안전해.
내 거야! 안 돼. <laughs> 내 길!
동전 먹어, 동전, 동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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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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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화들짝 깜짝이야.
의도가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 불!
왜 이렇게 불에 약해? 생긴 건 불 먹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허리에서.
아니, 불이랑 거북이랑 같이 와가지고 되게 애매했어.
오, 뭐야, 저 얼마나 빠르면 반대로 넘어가냐?
침착하게! Yes! 아, 나 점수 없어서 어떡해? 나한테 몰아주세요! 나 죽어!
어, 너 다 먹어라, 그냥.
나 돈 다 줘.
다 먹어.
아싸.
이것만 먹을게.
아싸.
좋아, 남은 거 먹을 수 있지?
진짜 먹어도 돼요?
먹어, 먹어, 먹어.
아이, 오케이.
보너스 몇 점이어야 주지? 만점?
2만 점인가?
점수 엄청 짠데, 이거?
짜다. 짜, 짜, 짜.
어, 어, 만점 됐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만점 넘었는데 2만 점인가 봐.
뭐지? 왜 안 주지? 아까는 어떻게 됐었지?
몰라.
몇이었지?
제대로 못 봤어. 불.
개수인가?
불을 봐야 돼. 불, 불, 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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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위험해, 도망가! <laughs>
어. 형, 그쪽 간다. 그쪽 간다.
오케이!
튀겨, 튀겨, 튀겨.
하나 잡았어.
내가 저놈 죽여놓을게.
오케이, 오케이.
불 조심해.
빨라졌다? 야, 거기 이상해, 거기!
아! 아, 거기 되게 이상하네, 저기. 저기 왜, 점프!
살려주세요!
불도 피했다. 아, 또 나만 뒤져버렸네.
여기로 돈다. 아, 안 오네?
안 돼!
오케이.
불, 이거. 오케이. 치시고!
대기군인! 내가 더 빠름!
오, 나였으면 이 불을 기다렸을 텐데, 지나가는 것을.
사실 이것도 우정파괴 게임인데. 왜 이렇게 평화롭지, 우리? 막 밟고 난리도 아닌데.
제가 다 그런 거 케어하면서 제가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아, 멘탈 케어를 하면서, 우찌찌 하면서 하고 계시다?
당연하지. 내가 신경을 다 써주고 있는 것을 못 알아보셨어요.
아, 어, 나 방금 보너스. 뚜루뚜루뚜룬. 2만 점 맞나 보다. 지금 27,700점인데.
아, 2만 점이구만. 오지게 잘하세요. 목숨 괜찮은데. Go go. One.
사실 이 자리가 제일이야. 야, 불도 죽네, 근데.
그럼 잡아라. 아, 불도 이거 까서 잡혀요?
<laughs> 뚝배기로, 아니, 점프해서 위에 있는 거 때리면,
어허. 6스테이지. 아까 여기까지 왔었죠, 파리.
어, 어,
근데 타임이 진짜 무슨 차이지? 못 느꼈는데?
또잉, 돈, 돈, 돈.
이놈! 이놈!
거의야, 거의야.
이놈!
오,
오! 조진다. 버려. 안 돼. 그것은 안 돼.
애매하다.
오, 뭐야, 또 있네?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와우.
양!
와우. 저 격퇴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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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야지 이거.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지금이야. 올라가서 주죠. 그놈 버려요.
내려가. 돈 thank you.
한 타이밍 보내고 그 다음은 불을 피하.
또 불이네.
오, 일단 내려가서 조져. 탓!
죽어!
아,
어, 부른다. 저거 잡는다.
오케이. 아!
<laughs>
너무 조심하셨는데 그거 아까 그렇게 죽은 것 때문에.
죽어! 어?
<laughs>
<laughs>
팔이 어려워요? 아, 이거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그 전까지 못 간 게 입털기는? 야!
아, 그냥 파리는 내가 잘 잡을 것 같은데.
공중에서 때려지는구나, 이거.
오케이. 이게 이렇게, 이게 점프가 이렇게 되나?
야, 여기 이상해. 그러니까, 방금 전에 올라갔잖아, 그냥.
근데 파워 진짜 아끼똥인데 형 마지막 수인데 쓰시지?
아, 근데 얘는 털을 써도 안 먹어.
아, 맞아. 얘 점프 중에 파워가 무쓸모예요, 이게.
이것 봐.
공중에 있는 상태에서 파워를 치더라도 뒤집어지지 않기 때문에. 파워 이제 전체 공격기예요, 전체 공격기. 아, 이걸 물어보는 사람이 있네, 이제 보니까.
이거 안 돼, 여기.
마리오 브로스를 모르네.
응가.
오!
우와, 뭐야, 방금.
오, 차라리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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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프레임 회피. 이건! <laughs> 야, 나 완전 폭포수 같은데? 허.
공중에서 쳐버리고!
공중에서?
그렇지. 그 다음은?
어, 불 꺼졌다.
저 불 피하는 게 제일 힘들어. 아니?
어어어어. <laughs> 죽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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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불, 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불 장난해, 이거.
어, 돈, 돈, 돈.
형이 빠르다, 형이 빠르다, 형이 빠르다.
저 올라가는 판정 엄청 이상해.
오케이.
방금 죽을 뻔했어, 불 때문에.
오, 불 이게 재수없으면 많은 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 목숨 한다.
이번 판 동전 다 먹으면 목숨 하나 더 먹겠다. 개고였는데? <laughs> 얼음 스테이지. 나 그래, 나 여기까지 기억이 나네. 얼음 기억나. 아!
아, 이상해, 여기.
아! 미끄러져요, 설마?
어, 이상해. 미끄러.
오진다. No 보너스.
뭐.
No 보너스.
그래도, 어?
어?
안 주는데?
그 다음 5만 점인가?
최초 2만 점만인가?
그럴 리가 없는데.
점수가 점점 늘어나야 된다거나?
늘어나는 식인가 봐. 2만 점, 5만 점, 10만 점 막 이런 식.
아니면은 2만 점은 우연이었고, 동전을 몇 개 모으면?
예.
뭐야, 저건?
아, 돈에 따라서인가? 그럴 수도 있어. 저 고드름 뭐냐?
박살나네.
그냥 한번 톡 치면은 박살나는 거. 아, 배고프다. 뭐 시켜야지.
지나가.
<laughs> 배고파.
<laughs>
아, 잘한다, 이 형. 그죠? 아, 잘하네. 이거 엔딩까지 가능한가?
죽어, 임마. 이러지 마세요. 고드름은 그냥 계속 나오는 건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고드름은 그냥 방해 요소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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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불똥 같은 방해 요소.
기다려. 오케이.
바닥을 기어다니는 불똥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아이씨.
거북이 저거 살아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죽어.
되는구만. 오.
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오.
빨간 마리오가 졌고요.
난 이미 game over 돼서 난 구경 중이야. 개 잘하는데?
죽어. 또잉.
잘해. 원. 아니!
오!
<laughs>
아, 그래. 여기 제일 조심해야 되는데. 아. 저기 이상해, 저기 진짜. Game over.
한 번만 더 해요. 아, 나 잘할 수 있어.
오케이.
아, 잘할 수 있어, 이제.
주로 활약하는 걸 봐야지.
저 사망을 주의하면 돼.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루두루두. 한 번도 안 죽습니다. 뭐 하신 거죠, 지금?
<laughs> 이렇게 때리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아파요, 그러면. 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저 거북이 너무 신경 쓰이는 것.
얘는 내가 잡겠어. 네가 먹어. 먹어.
<laughs> 내가 점수 다 먹어도 돼?
<laughs> 나 20점이네? <laughs> 중간에도 있을 수 있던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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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야? 되네. 여기서 안전하지 않을까?
그러네.
<laughs>
내가 다 해야 되겠다.
오, <laughs> 불은 오는구나.
불이 그게 유도인가?
위험해, 위험해.
유도 같은데. 돈 먹어야 돼, 돈. 돈 먹어야 한다, 닌겐.
오야.
거북이! 형, 거북이, 글로 가요?
내가 잡을게. 먹어.
뒤져야 돼. 오케이. 이번 판에 제가 오지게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정말로. 아, 정말로. 형도 좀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 이건 뭐가 됐든 퍼펙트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건.
무거요.
너 먹어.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오케이.
<laughs> 퍼펙트를 해야 점수 보너스가 많이 커서.
퍼펙트. 오케이. 딱 5개씩. 아름다운데.
이겼습니다.
근데 이거 파워는 언제 리셋되는 거야? 어?
리셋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네요.
네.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laughs>
위험하단께.
형이 배로 깠어. <laughs> 어메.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뭐 아니야.
<laughs>
먹어.
으아! <laughs> 오.
아, 왜 이렇게 미끄러지냐 이거. 아!
패미컴 감동.
안 돼!
야, 그걸 뛰어서?
안 돼!
먹으면 돼, 이제. 다 먹어. 먹어.
아!
<laughs> 야, 넌 그냥 안 될 상인 것 같은데?
이게 게임이냐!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수없어, 이 정말.
야, 너 그냥 안 될 상인데, 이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먹어. 너 보너스야, 그럼. 오케이.
점수가 맞네. 점수가 맞아. 2만 점, 2만 점 맞아요.
맞나 봐.
<laughs> 내가 이렇게 다 쓸어 먹어야 되나?
근데 이 다음 점수를 안 줘가지고, 뭔가, 뭐야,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아, 너무 빨리 잡았나 봐, 우리가.
이 자식이 왜 이렇게 늦게. 아, 너무 빨리 잡아서 이런 것도 있네.
<laughs>
헐.
야, 쟤 미쳤다.
헐, 미친 게.
때리고, 때리고, 안 돼. 한 대밖에 안 맞아줘, 쟤.
기다리고 있었다.
때려. 오케이.
이게 항상 그 가운데 포지션을 유지해야 돼. 가운데. 불이 사이드에서 날아오기 때문에 가운데.
아, 제가 빨간 마리오고, 지금 왼쪽에 보이시죠?
말이
P1이 저고요. P2가 두로예요. 팔이 잘할 수 있다면서.
내가 안 되네. <laughs> 나 팔이 지금 처음 만져봐서 신기해.
<laughs> 처음 만져봐. 별로 만지고 싶지 않은데.
오케이.
아, 동전을 먹고 잡아야 됐었는데.
오케이. 근게 동전 200원 아깝다. 고였다. 고였다. 고였다.
오, 걔나 후 판정이 꽤나 있네.
고였다.
먹어, 먹어. 이건 내 거.
어!
위험하다. 뛰어라. <laughs>
핫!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얘는 내가 처리할게. 때려.
오, 깜짝이야!
야!
<laughs> 무서웠어.
<laughs> 나도 당황했어. 반대로 갈까봐. <laughs>
아, 근데 방향이 바뀌진 않네. 진로가 바뀌진 않아. 반대로 튀어도.
먹을 때 이건 퍼펙트로 해야 돼. 가.
아! 아니?
왜 글로 오세요?
아, 뭔가 자연스러웠는데?
안 돼. 퍼펙트 해야 돼.
안 돼! 개 미끄러워.
먹어, 먹어, 먹어.
배치기!
오케이.
오케이. 다음 보너스는 언제냐? 너무 후달려.
왜? 한 5만원 돼야 되나? 5,000점 보너스다, 이번엔. 나 목숨 하나 먹겠는데?
오케이.
3개다.
우와, 3개, 3개. 나도 하나.
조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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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어. 야, 근데 이거.
트윈비? 트윈비.
<laughs> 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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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런 거였구나.
법사인데? 이런 놈이었었군. 아, 재수없어 정말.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재수없어. 보셨어요? 아, <laughs> 미치겠어.
<laughs> 겁나 억울하겠다.
아, 진짜 개억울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어디다 하소연해야 됩니까? 내 억울함을 어디다 하소연을 해야 되나?
야, 불에 왜 이렇게 미움받아?
미쳤어. 게임이 날 버린 게 틀림없음.
파워 치면요, 전체 바닥 머리로 때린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그렇습니다.
광역기.
근데 자꾸 아끼다가 아끼똥 돼.
저거 먹어.
아끼똥. 사실 쓰기도 어려워 그게.
이거 먹으라니깐?
아.
먹어야지.
아!
망설였어! 야, 겁나 망설여, 왜?
<laughs> 나 위에서 동전 먹고 있었어.
<laughs>
<laughs>
또 죽었어.
또 죽냐? 아, 진짜 근데 너무 너무 억울한 나 솔직히 저 뭐냐 솔직히 잘했습니다.
오, 야, 야, 야.
솔직히 잘했는데 다 억울한 죽음을 당했어. <laughs> 다
<laughs> 야, 불에 몇 번 죽었냐? 두 번 죽고.
뭐라 그래야 돼? 그 억울한 건 없어요. 아, 그 뭐라 그래야 돼? 아쉬운 건 없어요. 다 억울하게 죽었어.
<laughs>
죽을만 해서 죽었다. 가불기 걸린 거지. <laughs>
쟤 뭐야? 쟤 왜 가만히 있냐?
개꿀이지 뭐, 개꿀. 오, 반대로 갔어. One, two 잡고 이제 불이 또 재수없게 나올 것 같은데. 동전 먹고.
쟤 겁나 빨라.
그럼 오른쪽 파이프에서 나오고.
하지만 어차피 일로 올 거니까.
오,
넘어갔다. 넘어가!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와, 이거 뭐냐? 와, 이게 게임이냐?
후아!
피하고!
후아!
점프로!
아니, 오지마, 오지마.
아니, 아니, 에바, 에바. 가버려!
와, 참치! 오케이.
아, 나 게장 먹고 싶다.
<laughs> 추석 때 안 먹었어?
추석 때 게장? 아니요. 나 갈비만 먹었어. 지금도 등갈비가 있어.
오.
부자야. 등갈비 부자.
<laughs> 야, 때려!
게장을 어디서 한번 시켜 먹고 싶다.
반찬 가게 파나, 게장이?
예전에 반찬 가게에서 게장 한번 시켜준 게 되게 맛있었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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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야, 뭐 하나도 잡은 게 없어.
어떡하냐? 한 번 더 한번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기똥? 아기똥?
아니.
애기? 이걸 애껴? 어! 오, 판단. 오.
아니, 쟤 왜 저래.
좋은데. 살아 있으신데요?
어이, 어?
오호, 오호, 오, 오, 아!
야, 고드름! 으아! 아, 두 수를 못 봤네. 한 수만 봤네.
아, 오호, 아, 좋았는데, 와, 이게 너무, 너무 철통보안인데? 어, 아니?
야, 미끄러워!
침착하셈, 침착하셈, 침착크.
오, 야, 얘 뭐야? 지금.
어!
오, 야, 뭐야, 방금.
오, 그거 밟아.
오, 뭐야, 마크.
아니, 이거 왜 이러냐?
어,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서.
어, 아, 아.
응? 야, 빨리 내려가서 저거 칠라 했는데. <laughs> 뭐야?
형, 한 번만 더 하자, 이거. 아, 이거 억울해. 아, 좀만 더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이거, 씨. 개어렵구만. 그러니까 이게 순삭을 내야 돼, 순삭. 저 불이 시간을 오래 끌면은 거시기 되기 때문에.
어. 그다음 애들이 놔두면 그냥 빨라져. 뭘 하든 간에. 뭘 하든 안 하든. 이것 봐.
오케이, 이걸 생각해야 돼.
<laughs>
맨 마지막 놈은 빨라진다.
응.
그리고 재빠르게 저 고지대를 점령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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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졌다.
말아먹은 거 아니야, 이거 판?
<laughs> 그런 거 같은데요?
극초반인데?
아, 이거 되게 어렵냐, 게임. <laughs>
옛날 게임이 다 어려워.
내가 먹을래. 나 먹고 살기. 아!
어, 위험해, 위험해.
아, 야, 야.
불은 먹으면 안 되지.
어, 불은 안 돼.
어, 아, 안 찾았네.
불은 안 먹을 거야.
어, 먹어, 먹어, 먹어.
<laughs> 다 먹어. 내가 나 약해서 내가 좀 먹여주세요. 죽겠습니다. 조작감도 되게 그 뭐라 그래야 돼. 고전 특유의 그 거지 같음 있죠.
다 드십시오.
온통 죄다 그 빙판.
<laughs> 미끄러지고.
죄다 빙판이고 공중에서 그 방향전환 안 되고 이 두 개가 어우러지면 이제 미쳤다리.
이번에 하다가 안 되면 마리오 3 판으로 할래?
마리오 3요?
어, 그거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뭔가 조작감이?
마리오 3는 나 <laughs> 너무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마리오 3에 나오는 이거.
아, 마리오 3에 그건 좀 개선이 됐을 것 같아. 그 마리오 3에서 같은 맵에 두 명이 만나면은 맞아요. 이 마리오 브라더스 게임이 등장을 하거든? 근데 그렇게 하기 어렵지 않나요?
아, 그런가?
음.
근데 맨 처음 시작해서 바로 그 스타트 지점에서 그거 들어가게 하면은
그게 됐었나요?
어, 어.
그럴까? 글로 가볼까?
<laughs> 일단 이번에 해보자고.
오케이.
어, 뭐야, 나도 거북인 줄 알았어. 색깔이 거북이야. <laughs> 어, 너 보너스 먹었네.
거북이라고 그런 말을 수치다. 아, 아니! 아!
그 망했다, 이번 판. <laughs> 아이고. 이거 봐, 글렀어, 이번 판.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되나.
우와, 은깃!
아니, 왜 그러니까 왜 나를 조질라고.
으아,
오, 뭐야. 내가 죽여볼 뻔했네.
때려, 때려, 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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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죽어, 죽어, 죽어.
아니, 아니, 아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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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으아! 피했어, 피했어.
와! <laughs>
<laughs> 나 피했어. 살려주세요!
미쳤다, 미쳤다. 아싸, 아싸, 내가 살아남았다. <laughs> 이제부터 내가 보여주겠습니다. 안 되겠어. 내가 제대로 감.
<laughs> 마지막 먹인데요?
본심을.
<laughs> 네, 뭐임. 어떻게 이걸로 한 판 더 아니면
<laughs> 마리오 3 거 해보자. 얘 너무 거지 같아, 조작감.
오케이.
따가당, 따가당.
네, 마리오 3 됩니다, 그게. 마리오 3 EP 해가지고 만나면은 바로 그냥 봐봐.
그럼 어떻게 만나는 거지? 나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해서
자,
슈 이렇게 해서 여기 L 써있는 게 루이지잖아요? 이렇게 내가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예. 아, 그게 되네. 오. 이게 마리오 3의 조작감이야.
조금 다르죠, 묘하게? 아, 근데 이거는 스테이지가 없나? 그냥 이러다 끝인가? 기억이 안 나.
모르겠어요. 스테이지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둘이 싸우는 거야. 점수 내기였었다.
아, 안 돼!
그치? 내가 이기겠군요. 이 페이스면 내가 이기겠군요.
아,
<laughs> 아니.
달리기가 따로 있네, 이건.
아.
이렇게.
오호.
아, 그래. 이렇게 해서 이기면은 판을 뺏긴다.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였어. 이런 것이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여전히 이거 봐. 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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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야!
<laughs>
어리석은 녀석!
미쳤는데, 이거? 와. <laughs> 이거 많이 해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왜 이런 게임이잖아.
와, 인성 개 터졌어. <laughs>
<laughs> 엽.
내 거야!
아이씨. 이건 두 대짜리니까 못하겠지?
일부러 안 치는 거 봐, 이거.
뭐야.
와, 나 죽일라고.
아니야, 아니야. 피한 거야, 얘가. 호호, 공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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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케이. 오, 야, 이거 빨라졌다.
안 돼!
네, 아하!
<laughs> 이런.
뭐야, 나갔어, 너.
뭐야?
<laughs> 너 겁나 칼같이 나간다?
뭐지? 뭐 누른 거지?
뭐 나간 거 아니야? 뭐 이상한 거 떴었는데?
나 나간 거 아니야.
되나 봐봐.
아니다, 아니다.
되나? 네?
됐.
동전 먹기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야! <laughs> 이거 돈 보면은 진짜, 왜 이렇게 행동이 재빠르십니까?
<laughs> 돈을 밝혀가지고.
세상에.
아, 이거 닌텐도 스위치 패미컴이에요?
돈 미세도 이런 돈 미세가 없네.
온라인 플레이가 된다.
에이씨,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헛! 오.
홍항은가?
아, 까비.
뭔 생각을 하고 계신 거지?
<laughs> 이 형으로 지금 어떻게 죽여야 되지?
<laughs> 뭐지, 이 눈치 싸움은? 난 올라가 버려야겠다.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내 거야!
오, 이게?
<laughs> 오!
<laughs>
내 거다!
안 돼!
아하! 오케이. 이런 느낌? 딴 거 합시다.
오케이.
아싸, 막판 이겼다.
<laughs> 어딜 가십니까, 이제?
<laughs> 그래서 뭐 있지?
이 피드는 게 또 뭐 있지?